신이의 깨어진 거울. 사람들은 모두들 가슴 속에 거울을 하나씩 가지고 있었죠. 제법 큰 거울을 가진 사람도 있었고 아주 작은 거울을 가진 사람도 있었지만 거울이 있어 사람들의 마음을 비춰볼 수 있었죠. 또 거울로 서로의 마음을 살펴보고 배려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었죠. 사람들의 거울은 처음에는 작고 울퉁불퉁하고 흐릿했죠. 자라면서 학교를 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양해지면서 거울은 점점 다듬어지고 완성되었죠. 사람들은 자신의 거울을 키우기도 하고 광채가 나도록 닦기도 하고 예쁘게 꾸미기도 했죠. 거울은 다른 사람이 어떤 감정인지 비춰주기도 했지만 누군가의 거울을 통해 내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내 얼굴이 화가 나 있는지, 일그러져 있는지, 웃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울은 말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다양한 감정과 마음을 알려주었죠. 그래서 아이들은 거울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죠. 아침부터 찡그린 얼굴을 한 친구의 모습은 보는 친구들의 마음을 고단하게 만들었죠. 누가 슬퍼서 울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맺히고 웃으며 즐거워하면 같이 행복해졌죠. 거울 때문에 마음이 전달될 수 있어서 서로의 말과 행동과 웃음이 더 중요해졌죠. 그런데 신이라는 아이는 처음부터 거울의 존재를 불편해했죠. 거울을 바라보지 않았고 가꾸지도 않았죠. 난 누군가의 마음에 전혀 관심 없어. 알고 싶지도 않아. 거울 따위 꺼지라고 해. 거울을 보지 않는 신이는 친구들과 다른 사람의 기분을 알 수 없었고 사람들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았죠. 시간이 지날수록 신이의 거울은 점점 찌그러지고 아무것도 비치지 않을 만큼 탁해졌죠. 신이는 자신과 생각이 다른 친구들을 절대 이해할 수 없었고 그래서 싫어하는 친구도 많았고 화낼 일이 늘어났죠. 거울에 아무것도 비치지 않으니 누구의 마음도 이해할 수 없었죠. 니들은 다 틀렸어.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때부터 신이는 거울을 가진 친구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죠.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은 고통스러워하고 울기도 했지만 신이는 상관없었죠. 신이의 거울엔 여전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폭력은 점점 더 강해졌죠. 친구가 고통 속에 비명을 질러도 신이는 아무 느낌이 없었죠. 자신의 모습이 갈수록 악마처럼 변해도 거울에는 아무것도 비치지 않았죠. 거울은 점점 더 찌그러지고 탁해지고 딱딱해졌죠. 사람들은 왜 자꾸 거울을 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신이는 불편한 거울이 깨어져 완전히 사라져버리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난 혼자라도 상관없어. 거울을 전부 없애버려야겠어. 여전히 신이의 거울에는 아무것도 비치지 않았고 이제 신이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죠. 내 거울을 꺼내서 그 거울로 친구들의 거울을 다 부셔버려야겠어. 신이는 결심하고 자신의 가슴 속에서 억지로 거울을 꺼내려 했죠. 그 순간 거울은 쨍 하고 금이 갔죠. 금이 간 거울은 조각조각 갈라져 칼날처럼 날카로웠고 신이의 심장을 향해 와르르 쏟아졌죠. 신이의 심장은 번쩍이는 거울 조각이 가득 박혔고 고통이 뭔지 잘 모르던 신이는 움직일 때마다 거울 조각이 박힌 심장 때문에 고통스러웠죠. 거울이 깨어진 신이는 이제 누구와도 마음을 나눌 수가 없었고 평생 심장을 찔리며 고통스럽게 살게 되었죠.